이 건물에서 5일째 아침을 맞게 되었다. 남은 멤버는 나와 유미 단 두 명뿐이다. 그나저나 검은색 후드티를 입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 앞으로 또 무슨 일이 발생할까? 도무지 예측할 수가 없다. 우선 나는 거실에 가보았다. 오, good morning. 어제는 다들 잘 주무셨는지요? 너 같으면 잠이 오겠냐? 거실에는 유미도 있었다. 유미야. 유미는 고개를 숙인 채 나와 눈을 마주치려고 하지 않았다. 하긴 이 상황에 나랑 얘기하고 싶을 리가 없겠지. 마지막으로 남은 두 명을 위해서 제가 스페셜 게임을 준비했어요. 스페셜 게임? 짠! 뭐야 이건? 이 동상에 숨겨진 수수께끼를 푼 사람이 승자가 돼요. 한유미 씨가 오른쪽 동상 그리고 당신은 왼쪽 동상에 수수께끼를 풀어주세요. 이 동상은 지하에 있는 인형방에 놔두도록 하겠어요. 유미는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던 걸까? 표트르가 얘기하는 동안 유미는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다. 유미야 괜찮아? 말 시키지 마, 살인자 자식아. 난 살인마가 아니라니까. 그럼 내가 살인마라는 얘기네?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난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살아남아서 이 건물에서 탈출할 거야. 너한테 절대 안 질 거야. 미안하지만 너에게 자비 따위 베풀지 않을 거야. 너의 낌새가 이상하다고 느껴지는 순간 너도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나의 생 다솜이가 가지고 있던 칼이 있거든. 너 지금 농담하고 있는 거지? 자자, 다들 진정하시고 마지막까지 수수께끼를 다 풀면 모든 진실이 밝혀집니다. 빨리 게임을 재개합시죠. 이 현실이 믿겨지질 않아. 어떤 결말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너무 기대됩니다. 자, 그러면 긴장감 넘치는 게임이 계속돼요. 하... 인형방이라. 뭐지 이 흉악스러운 조각상은? 두 명의 사람이 상대방을 향해 총을 겨누고 있다. 뭐라고 쓰이는 거지? 눈으로 본 것과 귀로 들은 것을 머리로 생각한 뒤 거짓말을 내뱉는 악마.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 그리고 네 글자를 입력할 수 있는 장치가 있다. 아... 어? 뭐야? 회의장으로 가는 계단이다. 안에서 빛이 나오고 있다. 밝게 비추는 도구가 없을까? 수도꼭지다. 손잡이가 없어서 물을 쓸 수 없다. 인형이 카드를 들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뭐야 이거? 깜짝이야! 박쥐가 있네? 갑자기 왜 여기 있는 거지? 처형을 당한 김다솜의 핸드폰이 떨어져 있다. 다른 곳에 쓰일 수 있으니 챙겨보자. 여기로 지하로 내려가보자. 아참, 김다솜의 핸드폰에 있는 조명 기능을 사용하자. 응? 뭔가 있는 것 같은데? USB 메모리? 이거 안에 어떤 파일이 들어가 있을까? USB 메모리가 있었지? 오덕후의 컴퓨터를 이용해서 봐보자. 삽입했다.
A. 이미지 데이터가 들어있네. 뇌 그림과 알파벳 A 문자가 그려져 있다. 뭔 의미지? 뭐야? 왜 여기에 제초제가 놓여있는 걸까? 제초제를 쓸만한 곳이 있었나? 이걸 사용해볼까? 제초제. 꽃이 말라 죽어간다. 이런 곳에 카드가. 입 그림과 알파벳 R 문자가 그려져 있다. 뭐라? 수도꼭지 손잡이까지 나왔다. 왜 이런 게 있는 거지? 수도꼭지다. 손잡이 인형의 카드 들고 있고요. 수도꼭지로 물을 틀어보자. 문자가 보인다. 귀의 그림과 아이가 그린다. 거실에서 큰 소리가 들린다. 뭐야 이건? 이건 도대체 뭐지? 버튼 같은 것이 있다. 박쥐, 뱀, 거미? 도대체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 증거들이 모여지면 거짓말 회의가 열릴 것이다. 뭐야? 거미다! 빛이 나오고 있다. 거실에 있던 이상한 기계랑 관련 있는 건가? 한번 찾아보자. 얘 뱀 있다. 깜짝이야! 이건 또 뭐야? 뱀. 왜 있는 거지, 뱀이? 딴 데로 유인할 방법이 없을까? 뭐야? 오, 쥐다! 찌옥! 쓸모가 있을까? 얘한테 쥐를 주자. 쥐. 삐옥! 쓱. 뱀이 나왔다. 뱀한테 빛이 나오고 있다. 왜 이런 곳에 뱀이 있는 걸까? 뭔가 떨어져 있다. 건전지다. 쓸모가 있을지도. 조명 스위치다. 건전지를 넣어보자. 켜졌다. 시험삼아 방 조명 켜볼까? 아, 이건 뭐야? 박쥐의 눈에서 빛이 나오고 있다. 다 모았다. 거미는요, 2, 박쥐는 5, 뱀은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259네, 259. 박쥐, 뱀, 거미. 맞을라나? 정답인 것 같다. 이건 눈이 그려진 그림과 알파벳 L. 레젤 카드를 찾아냈다. 눈으로 본 것과 눈, 귀, 머리. 거짓말.
눈. 라이어네, liar. Liar. Liar였군. 응? 드디어 수수께끼가 풀렸다. 눈으로 본 것과 귀로 들은 것을 머리로 생각한 뒤 거짓말을 내뱉는 악마. 이 문장이 카드에 그려져 있던 그림을 의미했던 거구나. 라이어, 거짓말쟁이를 뜻하는 라이어야. 이 게임의 마지막 수수께끼였다. 뭐지? 이건 어째서 이게 여기 있는 거지? 유미와 같이 찍은 사진. 유미가 찍혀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사람은 바로 나다. 엔드 개방. 한유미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아까 그 사진 대체 뭘까? 뭐야 이건? 사진 속에는 나와 유미가 둘이 찍혀 있었다. 참 웃긴다, 그치? 갑자기 왜 웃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사진 뒷면도 봤니? 뒷면에 뭐가 있는데? 현민이에게 무사히 여기까지 잘 와줬구나. 지금까지 무사히 게임을 잘 클리어해 왔으니까 너에겐 이 게임을 더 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 무슨 말이야? 그리고 현민이 또 누구야? 누구긴 누구야? 현민이가 바로 너잖아. 뭐? 내 이름이 현민이야? 지금부터 너에게 기억이 되살릴 약을 투여할게. 하지만 대체 뭔 짓 하려고? 난 의식을 잃었다. 현민이라고? 대체 내 정체는 뭘까? 일어나. 정신 차려. 여긴 어디야? 어때? 기억이 되돌아왔어? 정신을 차려보니 유미가 내 곁에 있었다. 슬슬 기억이 살아나는 것 같아. 이제야 내 유미의 존재를 파악할 수 있었다. 기억이 그대로 돌아온 듯하다. 며칠 동안 나는 거짓말쟁이 탐정 게임에 반강제적으로 참가당했다. 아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참가했다는 표현이 맞겠다. 왜냐면 이 게임을 주도한 사람은 바로 나니까. 이번에도 아주 훌륭했어. 설마 우리 빼고 모두 살인마였을 줄이야. 특히 처형을 앞둔 살인마들의 절망스러운 표정을 보며 나는 복잡미비한 감정을 느꼈어. 그들은 자기들이 죽였던 사람들의 기분을 조금이라도 이해했을까? 이것이 내가 이 게임을 진행하는 취지이며 핵심이야. 난 지금까지 이 개막장급의 거짓말쟁이 탐정 게임을 몇 번이나 반복해왔다. 그리고 한유미라는 여자도 나와 같은 팀이다. 왜 우리가 이런 짓을 하냐고? 그 이유는 바로, 바로 우리들의 과거에 있다. 우리들은 어렸을 때 고아원에서 처음 만났다. 그리고 우리에겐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바로 소중한 사람이 살해당했다는 점이다. 우린 둘 다 가족이 살해를 당해 남겨져 버린 고아였다. 내 부모님은 정말로 사이가 좋은 부부였다. 난 항상 자상했던 부모님을 잘 따랐고, 하지만 비극은 예고도 없이 찾아왔다. 학교가 끝나고 집에 돌아왔는데 엄마가 없는 것 같았다.
항상 내가 돌아오면 밥 먹어야지 우리 아들 이라고 말해주는데 의아해하던 나는 집안에서 엄마를 찾았고 결국 주방에서 엄마를 발견했다. 그리고 엄마 몸에는 칼이 꽂혀져 있었다. 엄마가 살해를 당한 것이다. 범인은 바로 잡혔다. 동네 근처에 사는 30대 무직 남성이었다. 범행 동기는 단지 기분이 언짢아서였다. 정말 말 같지도 않은 이유로 우리 엄마를 죽이다니. 그 사건 이후 아내를 잃어버린 아빠도 점점 변해갔다. 매일 밤 술을 마실 정도로 알코올 중독자가 돼버린 그는 결국 회사도 그만두게 되었다. 그리고 어느 날 아빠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사랑하는 사람이 죽어버린 현실을 견디지 못한 것이었다. 홀로 남겨진 나는 결국 고아원에 보내지게 되었다. 거기서 나는 유미와 만났다. 서로 비슷한 환경에 처해 있던 우리는 단짝 친구가 되었다. 유미도 내 상황이 비슷했다. 부모님이 살해를 당해 고아원에 오게 된 것이다. 미치광이 살인마 자식 때문에 우리들 인생까지 망가져버렸다. 아무리 보고 싶어도 다시 이 세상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소중한 사람들을 잃었다. 난 이 세상 법이 아주 엿같아. 살인마 자식은 10년 정도만 감방에서 참으면 일반인들과 똑같은 생활을 할 수 있잖아. 피해자들 인생은 완전 엉망진창이 되어버렸는데 말이지. 이 현실에 우리들 마음속에서는 여태까지 느껴본 적 없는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있었다. 그리고 그 타오르고 있던 분노의 감정은 점점 커져갔다. 결국 분노의 감정을 행동으로 옮기게 되었다. 우리들은 직접 살인마들을 처형하기로 다짐했다. 그래서 고안해낸 것이 바로 거짓말쟁이 탐정게임이다. 이 게임의 참가자들은 대부분 전원이 살인마다. 미제 사건의 범인이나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사건의 범인을 조사해 이 게임에 참가시켰다. 게임 참가자들은 살인마를 시간 내에 찾아내지 못하면 처형을 당하게 된다. 살인마들은 어떻게든 거짓말을 해서 마치 자기는 아무 죄도 없다는 듯이 사람들을 속여야 한다. 하지만 처음부터 결말은 정해져 있는 것이나 다름없다. 나와 유미를 제외하고 이 게임에 참가한 멤버 전원이 살인마인 사실은 바뀌지 않기 때문이다. 전원이 처형당할 때까지 이 게임은 끝나지 않는다. 즉, 이 게임의 결말이 정해져 있는 데스게임이다. 살인마들은 절망감과 긴박함 속에서 공포감에 부들부들 몸을 떨며 처형당하게 된다. 나의 주관적인 입장만 들으면 마치 정의로운 일을 하는 것 같이 받아들여질 수도 있겠다. 하지만 법치국가에 있어서 살인은 어떤 이유가 있어도 나쁜 짓인 건 다름없다. 즉 나와 유미가 하는 일도 결국 살인을 저지르고 있는 행위에 해당한다. 여러분들은 내가 왜 일부러 기억을 지우는 약을 투여하고 이 게임에 참가하는 이유를 알겠는가? 일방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행위를 하게 된다면 그들과 다를 게 없지 않은가? 아무 죄도 없는 사람들을 죽이는 그 자식들과 똑같은 인간은 되기가 싫다. 그래서 그들과 동등하게 나도 처형을 당할 수 있는 상황에서 살인마들을 골라내고자 했다. 만약 내가 의심을 당해 처형을 당하게 된다면 어쩔 수 없이 게임은 끝난다. 내 목숨을 지킬 능력조차 없는 것이 죄일 뿐이다.
잔혹한 살인마들을 처형시키며 통쾌한 감정을 느끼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그것이 이 게임의 가치라고 말하겠다. 이 게임을 진행하며 나는 인간이 정말 이기적인 동물이라고 절실히 느끼고 있다. 모두 자기 목숨만 건지기 위해 서로를 속이며 의심만 할 뿐 때 배려심은 단 1%도 없다. 결국 자기의 화를 못 참고 상대방을 죽여야 직성이 풀리는 야만인들도. 어떻게 보면 나 또한 그들을 죽여야 직성이 풀리는 종족이기도 하겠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다음 게임을 진행해보도록 하자. 이 세상에서 살인이란 죄가 사라지지 않는 한 거짓말쟁이 탐정 게임은 계속된다. 오늘도 어딘가에선 살인이 일어나고 있다. 오늘도 어딘가에선 비극이 일어나고 있다. 나 같은 피해자가 이 세상에서 더 이상 발생하지 않으면 얼마나 좋을까. 엔드. 그렇군요. 그렇게 해서 주인공이 사실은 저 여자와 짜고서 다 죽였다. 결국엔 자기도 살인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거짓말을 한 게 맞다. 그런 스토리였네요. 노말엔드. 모든 거짓말쟁이 회의에서 한 번도 틀리지 말고 정답을 선택해라. 다섯째 날에 특별한 증거 2개 찾아라.